에, 붙는 거죠. 그죠? 자동적으로 내려, 속도가 붙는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내려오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완강기의 구조 및 기능 해갖고, 완강기는 속도 조절기, 로프, 벨트, 속도 조절기의 연결부 후크, 요거는 밑줄을 거놓으시고, 구조에 대한 네 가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별표 하나로 해서 속도 조절기, 로프, 벨트, 속도 조절기의 연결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우리가 그 속도 조절기에 대해서 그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로프는 직경이 삼 밀리미터 이상의 와이어 로프는 심으로 면사를 외장한 것이다 라는 걸 밑줄을 좀 그어놓으시고요. 벨트, 속도 조절기의 연결부 했습니다. 자, 피난기구에 있어서, 피난기구에 있어서 이분의 일 감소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피난설비에 있어서 이분의 일을 감면 조항이 있어요. 감면 조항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화 구조일 경우에, 구조일 경우에 이분의 일을 우리는 감면 받을 수가 있어요. 감소시킬 수, 감면이라고 하면 이상하고 감소시킬 수 있는 조건입니다. 이분의 일 피난 설비에서 감소시킬 수 있는 조건. 내화 구조일 경우에는 그 이분의 일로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입니다. 주요 구조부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그 직통계단인 피난계단 또는 특별 피난계단이 두 개 이상 설치되어 있는 것입니다. 직통계단인 피난계단과 특별 피난계단이 두 개 이상 설치하는 거. 그 다음에는 건널, 건널 복도 양단의 출입구에 자동 폐쇄 장치를 한 갑종 방화문에 설치되어 있을 것. 요거는 건널 복도, 복도 양단의 출입구에 그 자동 폐쇄 장치를 한 갑종 방화문이 설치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이분의 일 감소시킬 수 있는 조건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설치 기준에 대해서 보고 그 외에 완강기의 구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유심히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선, 설치 기준은 완강기의 설치 기준입니다. 개구부의 크기, 그 다음에 부착근구 하중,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구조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구조대. 구조대는 경사 하강식 구조대하고 그 다음에 수직 하강식 구조대가 있어요. 지금 보시듯이 경사 하강식 구조대는 이 경사로 미끄럼틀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도의 그를 사십오 도 정도로 설치를 하죠. 하는 걸로 하죠. 그래서 그 구조대에 사십오 도로 하는 게 경사 하강식 구조대고, 수직으로 다 하강하는 게 그 수직 구조대입니다. 그래서 그 수직 구조대는, 수직 하강식 구조대는 지금 그 그림에서 보시듯이 어떤 그 협착부가 있어요. 협착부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 이런 식으로다가 이런 시-, 이렇게 협착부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사람이 떨어지면서, 사람이 떨어지면서 여기에 신축, 신축이 가능한 이런 데다 협착이 되면서 여기 사람이 걸려갖고 속도를 줄여주죠. 계속 속도를 줄여주고, 속도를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바로 그 수직 하강식 구조대입니다. 자, 여기서 구조대의 그 형식 승인, 에, 구조대의 형식 승인 및 검정 기준에서 정한 구조대의 작동시험 얘기죠. 작동시험은 어떻게 되냐? 작동시험은 사십오 도로 설치하고 활강시험을 실-, 실시하라는 얘기입니다. 사십오 도로 설치하고 활강시험을 서-, 시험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피난기구는, 우리가 피난기구는 여러분 이런 피난설비에 있어서 피난설비는 어, 어떻게 하냐? 피난기구는 어디다 설치하느냐? 지하, 지하층과 그 다음에 피난층, 지하층, 피난층을 제외한, 그죠? 그 다음에 십일 층 이상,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피난기구를 설치를 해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결국에는 요거로 봐서는 삼 층에서, 삼 층에서, 삼 층에서 십 층까지는 피난구를 설치를 하라는 얘기죠. 그죠? 결국은. 그래서 피난기구의 설치 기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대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지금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구조대 선정 및 설치 기준, 그 다음에 둘레 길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